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스페이스웨이비에서 운영본부를 맡고 있는 이창우 이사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 지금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그 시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여기 현장은 두물머리이고요. 이 뒤에 있는 웨이비룸을 이제 필지, 나눠놓은 필지에 하나씩 올려가지고 분양을 하고 있는 곳에 왔습니다.
아, 그럼 필지와 웨이비가 같이 판매가 되는 건가요?
네, 토지랑 저희 웨이비룸이랑 하나의 필지로서 같이 분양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총 필지는 구십육 개, 구십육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네, 그럼 토지 한번 보러 가시죠. 저희는 이제 지금 현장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아까 분양 사무실에 있던 곳에서 이제 좀만 올라오면 이 현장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왼쪽으로는 이제 공용시설이 다져질 곳이 지금 땅이 다져져 있고, 이 새로 길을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길로 쭉 따라서 올라오면은 저 끝으로 이제 분양이 될 곳들이 있는데요. 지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wind blows west and quickly, whisper in the blue, and people pace and worry, but I'm just here with you. The frost could touch the rooftops, but it'll never touch my heart, 'cause the warmth that you and I've got, it's more than just a spark.
네, 여기 뒤로 이제 집들이 쭉 배치가 될 예정에 있어요. 여기가 총 이제 구십육 개의 필지로 나눠질 예정에 있고, 지금 인허가 다 득해가지고 토목 공사 진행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분양을 어제부터 시작을 했고요. 여기가 이제 내년 오월, 내년 오월이면 다 이제 완공돼가지고 실사용할 수 있는 컨디션으로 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이사님 저희가 토지를 보고 왔으니까 이번에는 modular 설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지금 모델하우스 다시 올라왔고요. 여기 뒤에는 이제 저희 아홉 평 기본형 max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하나의 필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뭐 여기 앞에 잔디, 그리고 데크, 그리고 여기 위에서 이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마음에서 이 전체 필지를 좀 그렇게 꾸며봤고요. 그 뒤에 있는 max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침대라던가 주방, 욕실 이런 게 다 가꿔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숙박을 하시기에 아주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더 크게 만들고 싶다 하면은 여섯 평짜리가 붙은 열다섯 평짜리 아니면 열여덟 평짜리 옵션도 다 구성 가능합니다.
네, 이사님 그럼 이번에는 내부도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쪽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 뒤에 바로 보이시는 문이 저희 침실로 이어지는 문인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넓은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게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보면은 이제 침대, 그리고 옷장, 그리고 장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구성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여기에 옷을 걸어 놓고 여기서 편하게 쉬면서 이 뒤에 있는 넓은 창으로 이젠 자연과 함께 가까이에 둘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블라인드나 커튼 이런 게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도 좀 지킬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프로젝터 스크린이
오.
기본적으로 달리게 되는데요. 이게 끝까지 내려오면은 여기 반대편에서 이제 프로젝터로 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틀어놓고 침대에 누워서 이제 넷플릭스 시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어서 이제 주방 쪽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침실에서 나와서 주방 쪽으로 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장이 충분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수납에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주방에서 활용해야 하는 인덕션, 후드, 싱크 이런 것까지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저쪽으로는 키 큰 냉장고와 그리고 키 큰 장 이런 것들이 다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사용에 불편하심이 없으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여기 냉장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노출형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제 공급되는 거에서는 빌트인으로 저희가 좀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이 중간에 있는 공간에서는요, 저희가 식탁을 배치를 해가지고 사 인 테이블, 이제 가족끼리 와가지고 좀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여기에서 바로 이 슬라이딩 창 아주 크게 만들어 놨는데요. 슬라이딩 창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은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데크 공간이랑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여기를 좀 확장해서 사용한다는 개념으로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화장실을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제 오른쪽으로는 변기가 위치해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제 샤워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건식 화장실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중간에는 건식 세면대로 저희가 배치를 해서 딱 처음에 들어와서 볼 때 좀 개방감이 좀 더 확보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샤워도 하고 동시에 뭐 이제 볼일도 보고 한 가족이 왔을 때 나눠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좋은 레이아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사님 오늘 이렇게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스페이스웨이비 구독자 여러분들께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지금 분양이라는 새로운 콘텐츠를 갖고 촬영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필지에 저희 웨이비룸을 얹혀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격을 안내 못 드린 것 같은데 저희 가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세트로 해서 적게는 일억 후반대에서 이억 중반대까지 저희가 가격군이 형성되어 있고요. 이거는 토지 사이즈나 웨이비룸의 사이즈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 안내드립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이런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때마다 저희가 이렇게 컨텐츠로 인사를 드릴 것 같은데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